상대 정글 절하대님이네? 뭐야, 야공님도 있네? 뭘 범인 찾기예요. 범인 찾기 하지 마세요. 개웃기네. 아니 그 원래 그 내일 영상 업로드 예정이거든, 장인대전 다? 근데 야공님도 안 올린다 그러고 나도 편집하다가 올릴 게 없는 거야. 뒤지기만 해갖고. 그래갖고 나도 그냥 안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일단 판테온 플래시까지 뺐고 스무스합니다. 야, 이거 안 먹어줘 왜? 먹지마 경치 먹지마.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먹든가. 먹고 싶으면 그걸로 먹든가. 제발 탈리야 힘내. 아, 그냥 몸으로 막을 걸 그랬나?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피해버렸네. 대포했으면 이 악물고 막는데 대포 아니어서 나도 모르게 피해버렸네. 와, 씨에스 다섯 개야. 불쌍한 것 봐. 원래 팰 수 있을 때 패놔야 돼요 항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힐로 살렸다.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씨에스 삼십사 대 칠. 좋아. 괜찮아. 아주 좋아. 저템으로? 이 판 돌풍. 빡센 탱커 없으면 요즘 그냥 돌풍 가요. 왜냐하면 진이 돌풍 갔는데 나 돌풍 안 가면 빡치거든. 개빡쳐요. 진이 돌풍으로 슉 하고 도망가는데 나 돌풍 없어서 이러고 있으면 빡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대포! 대포 밀려! 밀어! 밀어! 대포 밀어! 대포 밀어! 밀어! 더블유로! 더블유로! 어, 실망이 커! 아, 더블유로 밀어서 나 먹여줘야지.
움직이는 게 더 오래 살아요.
오케이. 죽여, 그냥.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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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컷! <laughs>
긴장은 뭉툭하게 한다.
더블 Quadra kill.
여기 펜타 여기 있는데, 펜타 여기 있는데. 어? 이 친구 지금 펜타 먹으러 오는 거야? 펜타 먹으러 오는 거야? 어? 아니, 펜타 먹으러 오는 거라고? 아니, 이미 리신 살아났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는.
실수하는 틈이
이거 나 솔킬인데. 아, 이거 원래 내 솔킬인데. 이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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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첫 판부터 기분이 좋구만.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아, 야공님한테 한 거 아닌데? 이거 판테온한테 한 거예요. 야공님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감당할 수 없음을 보고 싶은데
전장의 지배자.
만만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전 어림도 없지. 나 너무 던지는데? 괜찮아. 야, 카이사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Nice. Cleanse를 들어? 들어? Cleanse를 그래도 들어야겠지? 뭐 알레스타 알아서 살겠지? 몰라. 나는 개인주의. 아, 근데 올라프 요즘 빡세던데 진짜. 아, 서포터가 센이 아니었네? 아, 조졌다. 나 센 서포트인 줄 알았지 왜? 아, 나 cleanse 왜 들었어? 아, 개꼬였다 그냥.
또 남지 않아.
미니언 생성까지 십오 초 남았습니다.
어, 조명까지 조명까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제 꼬리 흔들기에 당했죠. 아니, 요즘 상위 구간에 top 그라가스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당연히 top 그라가스인 줄 알았어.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이 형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형 뭐해?
공이 이 사실을
<laughs> 아니 나 근데 이 정화 진짜 쓸모가 너무 없다. 이거 어디다 쓰냐? 기껏해야 센 도발? 센 도발이랑 뭐 슬로우 풀기용? 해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잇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난 걸어주고
어, 아, 너무 슬픈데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곁에 있었으니까.
아, 조졌네? 이거 근데 판테온이 빨라서 무조건 쫓아가는데 저거. 아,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얘들아, 용 먹었잖아.
전장의
아니 방금 장화에 철갑궁에서 잡을 수가 없어. 어! 새끼 이거.
이 갑옷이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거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킬을 다 못 먹네? 버리자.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이런 길이 정조준 발사.
아, 야, 어? 이거를? 아, 아깝다. 아, 일 초. 아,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나이스. 뭐야, 우리 팀 근데. 어, 어떻게 이겼어? <laughs> 아니.
용서는 하지만 강력하지.
나이스. 우리 팀들 한타의 신이야. 나이스. 가서 너무 좋다, 그냥. 달달하고 치면 화날려나? 단데 어떡해. 점수가 너무 달긴 한데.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